자, 이번에는 그 왼내려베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오른 내려베기의 경우 항상 왼손을 머리 위에서 출발하죠. 그러면 왼 내려베기는 어떨까요? 왼 내려베기 똑같습니다. 왼 내려베기도 항상 왼손은 머리 위에서 출발하고 여기서 왼쪽으로 검을 살짝 내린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베면 되죠. 자, 이렇게 됐을 때 항상 검의 각도는 일정하게 됩니다. 자, 왼내려베기 한다고 해서, 자, 아, 이거를 과도하게 왼쪽으로 검을 내려서 허리를 이용해서 베시는 분들이 간혹 동영상에 보면 있습니다. 이건 굉장히 좀, 어, 비효율적이고 위험한 자세죠. 잘못하면 허리를 다칠 수가 있고, 그리고, 어, 검을 통제를 못했을 때 검이 내 몸을 다치게 됩니다. 따라서 항상, 어, 직립한 상태에서 직립, 항상 나는 타겟을 목표로 두고 이 상태에서 검을 내려배, 한 내려뵈면서 그대로, 그대로 내려뵐 수 있고, 그대로, 그대로 내려뵐 수 있도록. 자, 그래서 항상 왼 내려베기, 오른 내려베기 구분하지 마시고 항상 손은 이마 위에서부터 출발을 할 수 있도록. 자, 한번 동작을 보겠습니다. 자, 결과를 한번 보시죠. 왼 내려베기도 마찬가지. 내려뵐 때 각도는 항상 동일합니다. 자, 보시죠. 우리가 어, 규정으로 정해진 각도, 육십 도 각도라고 말씀드렸죠. 혹은 내려뵌 각도는 거의 유사하게 들어갑니다. 따라서 이렇게 이와 같이 어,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검은 선의 운동이라고 했죠. 예, 선의 운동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그 선을, 어떤 선을 만드느냐. 자, 검을 내려뵐 때 검이 들어서 내려뵈거나 검을 어깨 위에서 내려서, 자, 귀 위에서 내렸을 때는 잘못하면 내 귀를 벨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항상 또 그리고 어깨 위로 어, 내려서 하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팔의 힘과 함께 허리의 힘을 쓰게 됩니다. 근데 어, 이렇게 과도하게 힘을 쓰다 보면은 음, 내 몸의 에너지를 급격하게 소모시키게 됩니다. 근데 항상 검을 머리에서 출발해서 검의 무게와 스피드만 이용해서 검을 베게 되면은 항상 쉽게 검을 벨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어깨 위에서 내려왔을 때, 어, 어깨 위에서 내려왔을 때 어떤 모습을 볼까 한번 보시죠. 검을 출발이 어깨점을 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서 내리면은 허리를 쓸 수밖에 없죠. 그리고 예각이 둔각이 되어버립니다. 예각에서. 자, 자, 이 상태를 보십시오. 이게 원래 그, 어, 정확한 선인데 선을 항상 벗어나죠. 이렇게 선을 벗어나게. 자, 두 번을 했습니다. 선을 벗어나서, 어, 이게 각도가, 베기 각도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어, 내 몸을 다칠 수가 있고, 내 몸을 다칠 수가 있고, 과도하게 쓸데없는 힘을 들어가는 이러한 동작은 없는 상태에서 검의 스피드와 검의 무게와 참, 어, 내 그 팔을 당기는 작은 힘을 통해서 베기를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 어, 이게 규정 속도고 이게 베인 자리입니다. 이와 같이, 어, 위에, 위에는 둔각이 되지만은 갈수록 좀 더 예각이 되고, 어, 베기 좋은 각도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어, 이와 같이, 음, 베기를 하는 데 있어서는, 어, 삼 대 요소가 있죠. 검의 무게, 그리고 스피드, 나의 팔의 힘. 거기다가 이 허리나 이런 쪽에 전부 들어가면 안 되고요. 그리고, 어, 내림으로써 나의 귀나 신체를 다치게 할 수 있는 이런 요소를 최대한 그런 변수들을, 변인들을 줄여주는 이런 베기가 되어야 합니다.